안녕하세요. 지지마트입니다. 2월 10일이 음력 설이고 2월 11일이 슈퍼볼 게임 데이죠. 오늘은 추가 세일 제품 그리고 신제품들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따라오세요. 봄 되면 여기 미국에서는 나무를 많이 심거든요. 지금 레몬, 라임, 오렌지 트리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29불 99. 장미 묘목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한 박스에 묘목이 두 개씩 들어있고요. 가격은 15불 99. 세라믹 포트에 들어있는 본사이. 이 제품은 22불 99에 판매되고 있네요. 아가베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19불 99. 사무용품 코너도 한번 둘러볼까요? 두 가지 종류의 샬피 세일하고 있습니다. 3불 50 할인해서 12불 49, 세일은 2월 18일까지. 샬피 펜도 3불 50 할인 중이고요. 가격은 12불 49입니다. 세일은 2월 18일까지. 알록달록 다양한 컬러의 페이퍼메이트 펜. 이 제품도 3불 50 할인 중이네요. 가격은 똑같이 12불 49, 세일은 2월 18일까지. 엑스포 마커도 세일 중입니다. 3불 50 할인해서 12불 49, 세일은 똑같이 2월 18일까지. Simply Indulgent candle 세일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 향이 들어있고요. 4불 할인 중입니다. 가격은 15불 99, 세일은 2월 18일까지. 라벤더 향, cherry blossom, 유칼립투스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있고요. 향이 다 괜찮습니다. 무릎이랑 허리 안 좋으신 분들 무릎보호대, 허리보호대 세일하고 있습니다. 각각 8불씩 할인해서 무릎보호대는 11불 99, 그리고 허리보호대는 9불 99에 판매가 되고 있네요. 세일은 2월 11일까지. 이번에는 주방용품 코너 보시겠습니다. 닌자 프로 블렌더 세일로 나왔네요. 15불 할인해서 54불 99, 세일은 2월 11일까지. 골미아 에어프라이어 이 제품은 10불 할인 중입니다. 39불 99, 세일은 3월 3일까지. 쿠진아트 토스터 10불 할인 중이네요. 가격은 29불 99, 세일은 2월 25일까지. 토스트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조금 넓은 편이어서 베이글도 충분히 토스트가 가능하겠습니다. 쿠진아트 푸드 프로세서 성능이 참 좋죠. 이 제품도 세일이네요. 40불 할인해서 139불 99, 세일은 2월 11일까지. 지금 쿠진아트 제품들이 다 세일을 하고 있는 것 같네요. 여기 있는 핸드 블렌더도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10불 할인해서 29불 99, 세일은 2월 18일까지. 이 제품이 마음에 들었던 게 핸드 블렌더 요 기능만 있는 게 아니라 휘젓는 기능도 있고 다지는 기능도 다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Zwilling의 vacuum seal food storage 세트 이 제품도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20불 할인해서 59불 99, 세일은 2월 11일까지.
아이들 스낵 컨테이너 새로 나왔네요. 디즈니 캐릭터들 그리고 블루이 캐릭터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가격은 19불 99인데 곧 여기서 조금 세일을 하겠죠? 겨울이 채 끝나지도 않았는데 코스트코는 여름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Full Float 이 제품은 21불 99에 판매가 되고 있네요. Folding wagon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89불 99입니다. 여름에 가지고 놀면 너무 재미있을 것 같은 bubble gun. 요거는 19불 99에 판매를 하고 있네요. 흙장난하고 노는 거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것 같습니다. Sand bucket. 이 제품은 15불 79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스프레처의 root beer 세일 중입니다. 5불 할인해서 16불 99, 세일은 2월 18일까지. 베이커리 코너에도 신제품이 보이는데요. 발렌타인데이라서 이런 제품들이 나왔나 봅니다. Chocolate covered strawberry. 가격은 12불 99. 이번엔 코스트코 냉장 코너 한번 보시겠습니다. 종가집 김치가 세일을 하고 있네요. 2불 할인해서 5불 49, 세일은 2월 11일까지. 한번 먹어볼까 했던 해초샐러드, 이 제품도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2불 할인해서 7불 99, 세일은 2월 11일까지. 유통기한이 얼마 남지 않은 garlic barbecue chicken bao 만두, 이것도 지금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네요. 4불 97. 리가토니 볼로네제 로마노 파스타 세일하고 있습니다. 3불 할인해서 11불 99, 세일은 2월 11일까지. 페투치니 파스타, 이건 생면이네요. 요것도 세일입니다. 2불 50 할인해서 7불 49, 세일은 2월 25일까지. Italian 디저트 초콜릿 드림입니다. 3불 50 할인해서 10불 49에 판매되고 있네요. 세일은 2월 11일까지. 이 제품 별로 맛은 없어요. 하지만 좋은 거는 다 드신 뒤에 요거를 잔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짜지 않아서 맛있는 벨지오이소 모짜렐라 스낵팩 2불 50 할인 중이네요. 7불 49, 세일은 2월 11일까지. 바로 밑에 truffle and cheese 이 제품도 보이네요. 이 제품은 가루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트러플이랑 함께 섞여 있습니다. 샐러드 위에, 피자 위에, 파스타 위에 어디에나 얹어 먹어도 맛있는 truffle and cheese 9불 97에 판매가 되고 있네요. 코코넛 water를 물처럼 드시는 분도 많이 있는 것 같은데요. 현재 Real Coco coconut water 이 제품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마셔도 좋고 스무디에 넣어서 같이 갈아 마셔도 좋은 코코넛 water 4불 할인해서 9불 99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세일은 2월 18일까지. 어머 어머, 이게 웬일이야. 빨대 3,000개 들어있는 게 10불이네요. 이거는 완전 초특가인데? 코스트코에서 쇼핑하시다가 이렇게 끝자리가 00으로 끝나는 거는 일단 무조건 집으세요. 완전 초특가에 판매가 되고 있는 겁니다. 비즈니스 하는 사람도 아니고 빨대 3,000개를 다 쓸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데려가 볼게요. 생각을 해보고 나중에 환불을 해도 되니까. Food storage container 세일하고 있습니다. 50개 들어있는 제품이고요. 2불 할인해서 5불 99에 판매되고 있네요. 세일은 2월 11일까지. Boba tea kit 이 제품 세일하고 있습니다. 5불 할인해서 9불 99, 세일은 2월 11일까지.
보통 버블티 집에서 버블티 한 잔에 5불 정도에 판매를 하는데 지금 여기는 10개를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분량이 들어있고요. 가격은 10불이니까 버블티 한 잔에 1불 정도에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코스트코 냉장, 냉동 코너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 풀무원 crispy potato corn dog 세일 중이네요. 3불 할인해서 7불 69, 세일은 2월 11일까지. 달려 달려 쇼츠 영상으로 소개해드렸던 김치치즈 rice ball 3불 50 할인 중입니다. 가격은 10불 49, 세일은 2월 11일까지. 풀무원 비비고에 이어 매일유업도 코스트코에 진출했습니다. 카페라떼. 이 제품은 13불 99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스토니필드 파우치에 든 요거트 세일하고 있네요. 5불 할인해서 11불 99, 세일은 2월 18일까지. Strawberry beet berry 그리고 pear spinach mango 이렇게 두 가지 맛이 들어 있습니다. Asian들이 많이 밀접해 있는 코스트코로 오면 평소 못 보던 제품들도 볼 수 있는데요. 인삼 슬라이스 이 제품도 세일을 하고 있네요. 14불 할인해서 54불 99, 세일은 2월 11일까지. 캔에 들어있는 전복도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7불 할인해서 25불 99, 세일은 2월 11일까지. 오스트레일리아 전복이고요. 총 8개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코스트코 시리얼 코너입니다. Frosted Mini Wheats 이 제품 세일로 나왔네요. 2불 50 할인해서 7불 39, 세일은 3월 3일까지. 시리얼들이 대체로 건강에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 제품은 최소한 Bioengineered Food Ingredient 이런 말이 없네요. 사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반면에 2불 60 할인하고 있는 Cinnamon Toast Crunch 이 제품은 전 영상에서도 알려드렸고요. Bioengineered Food Ingredient GMO니까 드시지 마세요. Japanese style 카스테라입니다. 이 제품 3팩이 들어있고 5슬라이스로 잘려져 있습니다. 가격은 13불 99. 타이완에서 유명한 파인애플 케이크입니다. 한 박스에 16개 들어있고요. 가격은 14불 79입니다. 유기농 roasted chestnut 6불 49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한인마트에서 파는 맛밤을 보시면 보통 한 팩에 2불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제품 6개 들어서 6불 49면 가격도 괜찮고 게다가 유기농이어서 더 좋네요. 코스트코 스낵 코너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유기농 코코넛 rolls 이 제품 2불 40 할인하고 있네요. 가격은 5불 59, 세일은 2월 11일까지. 키캣 Year of Dragon 이 제품 4불 할인 중입니다. 11불 99, 세일은 2월 18일까지. 다크 초콜릿 민트 프레즐 세일하고 있습니다. 2불 할인이고요. 가격은 6불 99, 세일은 2월 11일까지. 민트 초콜릿 프레즐에 이어 strawberry 요거트 프레즐 이 제품 2불 60 할인해서 5불 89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세일은 2월 25일까지. 아카펠라 truffle cones 이 제품도 세일이고요. 2불 50 할인 중입니다. 5불 99, 세일은 3월 10일까지네요.
Game day에 chips가 빠질 순 없죠. 도리토스 세일입니다. 2불 할인해서 4불 99, 세일은 2월 11일까지. 꼬북칩 초코 추러스 코스트코에 들어왔네요. 가격은 6불 49. 파마산 치즈 crisps 3불 할인 중이네요. 6불 89, 세일은 2월 11일까지. 치즈를 스낵같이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제품이고요. Ingredient는 치즈, 그냥 치즈만 있습니다. 맛은 좀 짠 편이에요. 리츠 크래커 세일하고 있습니다. 3불 할인해서 6불 99, 세일은 2월 25일까지. 로아커 웨하스가 봄옷을 입고 나왔습니다. Hello Spring. 레몬, 바닐라, 라즈베리 요구르트 세 가지 맛이 들어있고요. 가격은 11불 99입니다. 여성용 수영복이 벌써 나왔네요. 줄무늬도 있고 보라색도 있고 tropical 무늬도 있고 가격은 18불 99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에 우리 동네 gas price 한 번씩 확인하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